열두 개인가?
열두 개. 한성이는?
잠깐만요.
진진이?
아니, 쓰러졌어.
어. 넌 열다섯 개 정도 괜찮아. 승준이도 열다섯 개. 준기하고 니는 열 개 안팎이어야 돼. 지호는 열두 개. 맞아? 괜찮아. 나중에 다듬기도 할 거니까. 그리고 요거 이따가 이승기 학생 오면 꼭 전해줘. 채점하라고.
음.
동영상 참조하고 도저히 모르겠다. 그럼 나한테 또 질문하라고 하면 되겠지. 그리고 와, 시험 대비가 지금 뭐 광장이 근데 니네도 저 추석 전이야? 추석 전 손 들어봐.
뭐가요?
시험이 중간고사 시험 추석 전
추석이 언제예요?
구월 중순 구월 이십삼 일 정도 돼요.
추석 후인 것 같은데.
난 전이야. 난 전이야.
근데 다 이후야?
후, 후인 것 같은데.
몰라 아직?
네.
이알림이 없어?
망했어요. 아씨 망했어 망했어. 나는 시험이 다음 주인 줄 알았는데. 에휴, 망해. 자, 오늘 할 때가 어디냐면요. 음, 칠십사 쪽인 것 같은데 맞니? 아, 칠십사 번 육십육 쪽 맞아요?
어, 칠십삼 번 안 했어요.
네, 삼 번 안 했어요?
네.
네.
네, 끊어주세요.
네.